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는 첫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오늘 물건은요, 동탄 2신도시 아파트 물건입니다. 특히 본 물건은 동탄 2신도시 호수공원 메인 입지에 위치한 아파트로서 교통, 편의시설, 학원, 병원 등이 밀집되어 있어 굉장히 인기 있는 아파트입니다. 주변 상권은요, 우성상가, 그랑파사주, 라크몽 등 학원, 병원, 영화관 등 먹을거리, 볼거리가 5분 거리, 호수공원 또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다 있는 아파트입니다. 먼저 위치입니다. 오늘 물건은 더 레이크시티 부영 4단지인데요. 위치는 요 부분에 있습니다. 요 호수공원의 이 부분이 메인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상권입니다. 상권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상권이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상권이 있고 이 부분이 상권이 있는데 이쪽 상권보다는 이쪽 상권이 훨씬 더 크고요. 그리고 동탄 순환대로가 이쪽 부분에 있고 여기가 동탄대로가 이렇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 호수공원에서는 메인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특징은 호수공원 view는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파트의 3008-27045 동인데요. 남서향이고요. 바라보는 view는 대로변의 view를 바라보고 있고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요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오면은 이 상권과 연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 안에 있으면은 차, 교통, 그 다음에 상권, 그리고 뭐 스타벅스, 영화관, 뭐 올리브영, 학원, 병원 모든 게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호수공원인데요. 호수공원도 이렇게 따라 들어오면은 이 부분만 이렇게 걷는 데만 해도 거의 뭐 한 2시간 정도 걸리고요. 여기가 루나 쇼를 하는 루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분수쇼가 아름답고요. 여기는 전부 다 공원화가 돼 있어서 꼭 외국에 나오는 그런 풍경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이쪽 부분들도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석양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물론 이게 우리가 호수공원이 굉장히 커서 좋은 것들도 있겠지만은 여기는 되게 크다 이런 것보다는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으면서 굉장히 화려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그런 호수공원이기 때문에 밤 10시고 아침 일찍이고 이렇게 움직이셔도 황량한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예쁘다, 아기자기하다 그런 느낌을 보실 수 있는 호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슬고등학교라고 또 고등학교가 있고요.
초등학교가 조금 먼데요. 초등학교는 스쿨버스가 다닌대요. 그래서 초등학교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즘 학원차들이 초등학교 보내드리기도 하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공원을 통과해서 초등학교를 가게 되면은 굉장히 정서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후문입니다. 이쪽이 이렇게 보시면 후문이잖아요. 요 횡단보도 건너면 이렇게 상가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병원 있고, 그 다음에 식당 있고, 여기가 전부 병원입니다. 아파트에서 나오면 만나는 이 상가가 우성상가인데 보시면은 피부과, 내과, 이비인후과, 정형외과 다 있거든요. 이 빌딩 5개 안에 호수공원 쪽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이 이쪽으로 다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쪽 부분이 그랑파사주가 완공이 되었어요. 여기도 병원하고 식당 같은 거 그리고 놀이공원들이 다 되어 있고요. 호수공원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루나고요. 여기가 전부 다 지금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공원, 그 다음에 공연할 수 있는 문화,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한번 걷기 시작하면 한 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는 충분히 걸을 수 있고 체육공원, 놀이공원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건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의 7699고요. 경기도 화성시 산척동 729-3008동의 27층 2704호인데요. 이게 탑층입니다. 그리고 물건 종별은 아파트이고요. 건물 면적은 25.57평, 우리 흔히 말하는 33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임의경매입니다. 감정가는 9억 3천이고요. 최저가 한번 유찰되어서 6억 5천100만 원으로 출발하는데요. 2차 기일이 25년 2월 25일입니다. 요때 낙찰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게 되면요. 대지권은 2억 7,900만 원으로 산정이 되어 있고요. 건물은 6억 5,100만 원으로 해서 감정가 9억 3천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현황 보시게 되면은 바로 근처에 이슬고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요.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주위 환경은 양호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교통 환경은 동탄순환도로, 동탄대로 두 개가 교차하는 인근 버스 정류장 위치되어 있다고 하고요. 2019년도 5월 17일자 사용 승인이 되었기 때문에 약 6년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병합 지역 난방시설 되어 있고요. 임차인 현황 보시게 되면 말소 기준권리가 2019년도 7월 15일인데요. 조사된 임차인 없고요. 채무자 겸 소유자가 세대주로 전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항력이나 이런 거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게 되면 2019년도 7월 15일 날 소유권 이전 매매가 되어 있고 2019년도 7월 15일 날 말소 기준권리 우리은행 3억 940만 원이 말소 기준 권리고 전부 다 소멸하는 권리만 있기 때문에 선순위라든지 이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수공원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호수공원에 총 6개 단지 부영이 있는데 여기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단지가 부영 4단지이고요. 가장 교통적으로 우수하고 상가시설이 가장 우수한 데가 부영 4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아파트는 호수 view는 나오지 않습니다. view가 우수한 아파트는 또 따로 있고요. 33평으로 요 지금 해당 평형은 33평이고 1080세대입니다. 여기는 25평, 흔히 말하는 25평과 33평 두 가지 종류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건폐율 보시게 되면은 13%를 해서 굉장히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저층은 15층이고 최고층 27층인데요. 우리는 27층 4호 라인이기 때문에 마지막 탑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탑층은 호불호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가 여기가 현관 입구고요. 그 다음에 포베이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포베이고요. 그리고 주방하고 거실하고 창문이 서로 맞닿아서 통풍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입구에 신발장이 있고 여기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팬트리가 이렇게 별도로 있고요. 그 다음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실질적으로 부영에 들어가 보면은 굉장히 단순하고 스탠드하고 깔끔합니다. 크게 뭐 이게 나쁘다 좋다 이게 아니라 아 깔끔하네, 괜찮네, 환하네 이런 느낌 있습니다. 네이버 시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게 우리가 33평이기 때문에 면적을 요 A타입이지만 A, B, C 전부 다 이렇게 놓고 보시게 되면요. 매매 시세를 보시게 되면은 최저가 기준으로 8억 3천 저층입니다. 저층은 볼 필요 없고요. 우리는 고층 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탑층이기 때문에 중간층과 고층 요 사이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저층하고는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고층이 전세 안고는 조금 저렴할 수 있습니다. 8억 6천이고요. 그 다음에 5층이 8억 7천, 그 다음에 1층이 8억 7천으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8억 7천, 그다음 완전 고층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고층 view가 좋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14층이 9억이고요. 요 정도 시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시세는 이렇게 호가 시세는 9억 정도 보이고 요즘 전세 가격이 조금씩 오른다고 하고 있거든요. 4억 6천에서 5억 정도 보여드리고요. 월세는 2억에 110만 원 정도 하는데요. 그리고 실거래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B타입으로 했을 때 25년 1월 달에 4층이 8억, 이게 완전 급매였나 보네요. C타입하고 B타입 이런 거 별로 차이가 없는데 층도 낮다 보니까 8억이고요. 그 다음에 11층이 8억 7,300, 최근에 팔린 거.
그 다음에 C타입 한번 보면 C타입은 거래된 게 없고요. A타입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A타입이 가장 인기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24년도 12월 달에 8억 1천 1층입니다. 1억 1천 1층은 볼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24년 10월 달에 25층 9억 900, 그 다음 10층이 9억, 그 다음에 9월 달에 8억 6천, 8억 8,400. 우리는 27층이기 때문에 9억 선에서 플러스는 되지 않더라도 한 1,000만 원 정도는 내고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 시세는 한 8억 9천, 실질적으로 딜을 한다면 8억 9천, 9억 정도 선에서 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동탄 호수공원 더 레이크시티 부영 4단지 3008동 2704호이고요. 탑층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이고요. 포베이입니다. 네이버 매매 시세는 9억 원 정도이고요. 전세 시세는 4억 6천에서 5억 원입니다. 월세는 2억에 110만 원입니다. 네이버 시세와 실거래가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여지고요. 동탄의 최고 위치는 동탄역이지만요. 호수공원 또한 동탄 2 신도시에 거주하는 사람이라면 꼭 살고 싶은 곳입니다. 동탄 호수공원 더 레이크시티 부영 4단지 3008동의 2704호 아파트에 입찰하고자 하시면 법원 등록 부동산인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입찰대리, 명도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